이렇게 추운 날씨에 우리 봉도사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지금 북한 김정일 사망 사건으로 인해서 그 원내에서 긴급 회의가 열려서 저 말고도 어, 여기 오시고 싶어하는 의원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박지원 대표도 오시다 돌아가셨습니다. 그 회의에 빨리 가서 말씀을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오시고 싶어 했던 다른 민주당 의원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좀 늦게나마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하게 됐음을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정봉주 어, 전 의원님, 음, 네, 이 BBK 사건, 어, 이것은 어, 제 입장에서 보면 그렇습니다. 지금 이 BBK 사건의 진실이 하나씩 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. 어, 신명, 그러니까 김경준 기획 입국설과 관련된 신명의 가짜 편지 사건도 지금 그 대통령의 손익동서의 개입설이 지금 주장이 돼서 나오고 있고, 어, 이 편지가 조작됐다는 것은 이미 이제 밝혀진 사실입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정봉주 의원에 대해서 이십이일 날 선고를 한다는 것은 어, 너무나 억울한 사람, 억울한 사람이 될 수 있다. 어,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? 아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선고는 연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당연히 연기돼야 되고, 이 BBK 사건과 관련된 검찰의 그 수사, 지금까지의 수사도 어, 검찰 나름대로는 이런저런 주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어떤 한쪽 시각에 의해서 편향된 수사라는 그런 주장이 강하게 일고 있고, 어, 하기 때문에 이 부분과 있어서도 저는 검찰 수사도 재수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강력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민주당에는 이 정봉주 봉도사 이외에도 이 비비케이와 관련해서 억울한 수사를 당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중에 가장 큰 피해를 본 사람이 바로 정봉주 전 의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지켜주셔야 되고, 어, 민주당이 더 열심히 싸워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정봉주 의원이 어, 그 법리상으로 보면 어, 크게 봐서 이런 겁니다. 대통령을 떨어뜨릴 어떤 목적을 가지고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하는 것인데, 에, 신명의 가짜 편지 사건이 밝혀진 상황에서 그것을 가짜로 조작을 해서까지 어, 이 김경준의 기획 입국설이 민주당이 한 것이다라고 주장하면서 여론을 호도하려고 했다는 점에서 봤을 때는 대통령을 당선시킬 목적으로 혹은 대통령에 당선될 목적으로 뭔가가 조작된 겁니다. 그렇다면 이것은 더 큰 범죄고 이거는 반드시 저는 디도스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러한 아주 파괴력이 있는 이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정봉주 의원에 대해서 어, 정봉주 의원이 왜 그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었는지, 그, 그 정봉주 의원의 주장된, 그 기소된 건이 네 건입니다. 근데 이 네 건을 제가 쭉 다 지난 주말에 들여다봤는데 이 네 건 모두 어, 대통령을 당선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것이 어, 죄가 있다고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그런 거죠. 그러나 대통령, 대통령의 이런 그 비비케이와 관련된 이런 부분이 기본적인 수사에 문제가 있다라는 시각에서 보면 이거는 모두 무죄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, 저희 민주당에서 오늘 아침에 BBK 대책위원회를 다시 구성을 했고 그 위원장에 정봉주 전 의원을 임명했습니다. 아, 그래서 다시 우리가 열과 성의를 다해서 특히 이석현 의원님 그 당시에 참 고생 많이 하셨었죠. 우리 다 모여서 힘을 받들어서 어, 이 진실을 반드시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신은 진실을 알고 있다. 다만 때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. 이 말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속에 되뇌이면서 이 분노를 삭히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반드시 그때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박영선, 박영선 의원님께 다시 한번 연대와 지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것으로.